호주 질롱의 베이스볼 센터입니다. 질롱 코리아와 시드니 블루삭스의 시즌 7라운드 2차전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선발 투수 김진욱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질롱 코리아에서 이제 첫 등판을 하게 되는데요. 지난해 KBO 시즌에서, 그러니까 올해 KBO 시즌에서는 14경기 중에 12경기 선발 등판 2승 5패 6.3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호주 리그에서 10년을 뛴 베테랑 투수입니다.
맞습니다. 빠른 볼과 슬라이더 그리고 바깥쪽 체인지업을 잘 구사하는 선수죠.
선발 투수 김진욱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질롱 코리아에서 이제 첫 등판을 하게 되는데요. 지난해 KBO 시즌에서, 그러니까 올해 KBO 시즌에서는 14경기 중에 12경기 선발 등판 2승 5패 6.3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롯데 21년도 2차 1번. 오! 140의 초구였는데 몸에 맞고 맙니다. 1번 타자 유니스에게 못 맞는 공. 2번 타자 잭 셰퍼드가 나와 있습니다. 6구째 깎여 맞으면서 오른쪽 짧은 타구가 되는데요. 우익수가 슬라이딩, 그러나 잡질 못하는 송찬의. 출발이 늦었는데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유니스 1루 주자가 2루까지 들어가면서 무사의 주자는 2루 1루. 타석은 3번 타자 제이스 보웬이 들어와 있습니다. 몸쪽 변화가 듣지 않으면서 만루가 됩니다. 노아웃. 자, 이제 상대 4번 타자인 데이빗 칸딜라스와 상대를 합니다. 변화구를 때립니다. 왼쪽이고요. 짧은 타구가 되면서 안타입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가 나란히 홈으로 오고 있습니다. 홈에서 두 번째 주자까지 득점, 그리고 공은 3루, 3루에서 세이프. 아웃카운트 나오지 않았고 2타점 적시타가 나오면서 시드니가 2대0 앞섭니다.
지금은 유리한 카운트에서 던지는 구종치고는 변별력이 좀 많이 떨어진 느낌이에요.
맞아요.
네. 오히려 강하게 몸쪽에 붙이던가 아니면 낮게 떨어져야 되는데 그냥 한가운데로 들어갔거든요.
자, 이렇게 2대0이 됐고요. 계속되는 위기입니다. 노아웃 3루와 1루. 5번 타자 어니 오도네스 높게 솟구쳤고요. 자, 3루자는 태그업 준비를 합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충분한 비거리가 됐고 공은 2루로 날아듭니다. 3루자 희생플라이로 득점을 합니다. 3대0을 만드는 시드니 블루삭스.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 1회에 석점을 내줬고요. 원아웃의 주자는 1루에서 6번 타자 세미시아니. 어제 홈런 때렸던 타자예요.
네.
지금도 잘 받아쳤죠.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아니아의 이번 호주리그 6번째 홈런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제구가 안 되면서 흔히 말하는 로케이션이 안 이루어지니까 타자들이 너무 쉽게 접근하는 거죠.
아하, 그러면서 아웃카운트는 지금 하나를 잡고 있고요. 5대0. 7번 타자 딜런 샤클리. 시드니의 주전 포수입니다. 짧은 타구인데 중견수 박주홍이 뛰어내려옵니다. 두 번째 아웃카운트.
일단은 지금 뜬 공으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맥과이어 선수는 1할 9푼 7리의 성적을 올리고 있는 선수입니다. 2-2에서 받아 때린 타구는 안타가 됩니다. 2사 후에 8번 타자 맥과이어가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2사 후에 주자는 또 1루고요. 9번 타자 카스티오가 1구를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김규성이 이닝을 끝냅니다. 어려웠던 김진욱의 호주리그 데뷔 1회 초였습니다. 5점을 허용을 했습니다. 1번 타자 김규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어제 2루타 2개를 기록했었고요. 자, 바깥쪽으로 잘 떨어지면서 김규성 1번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안타 3개를 때려냈던 김주성 2번 타자고요. 아하, 걷어내지 못하면서 두 타자 연속 삼진. 3번 타자 송찬희. 송찬의는 3할 9푼 3리의 성적 3개 홈런 15개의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땅볼 유격수 3루 쪽으로 치우쳐 있으면서 질롱의 첫 안타.
자, 어제 멀티 안타, 오늘 또 첫 타석부터 안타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만 꾸준히 보여준다면 2023 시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4번 타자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바깥쪽 다시 1루 견제. 오! 아웃이 됩니다. 송찬의 선수가 1루 귀루하는 과정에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0대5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김진욱 선수가 두 번째 이닝을 던지게 되고요. 높게 오는 공 약간 들어쳤는데요. 멀리 갑니다만 더 이상 뻗지 못합니다. 좌익수 박찬혁이 잡아내면서 원아웃. 유니스를 뜬 공으로 잡아냈습니다. 맞아요. 더군다나 4번 타자 앞이었고요. 지금은 멀리 가는데요. 박주홍 중견수 다시 한번 워닝 트랙에서 공 잡아냅니다. 잭 셰퍼드가 초구를 때렸는데 뜬 공이 됐습니다.
자, 2회는 김진욱 선수가 쉽게 쉽게 지금 풀어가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보엔도 1구를 때렸는데 또 한 번 중견수 쪽 담장을 때립니다. 2루로 바로 승부를 봅니다만 2루까지 서서 들어가는 제이스 보엔. 2사 후에 2루타 김진욱 선수가 네 번째 안타를 허용합니다. 4번 타자 데이빗 칸델라스. 강한 타구인데 페어볼이 됩니다.
네.
왼쪽 라인을 맞고 구석까지 굴러가면서 2루에 있던 호세 제이스 보엔이 홈까지 들어왔고요. 이제는 6대 0이 됩니다.
지금 2회인데 투구수가 46개예요.
맞아요. 강한 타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왼쪽 통과했습니다. 좌익수 공 잡고 그러나 3루 2루 주자가 3루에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주자는 3루와 1루 2사 후에 2루타 2개 안타 하나 3연속 안타를 허용하고 있는 김진욱입니다. 지금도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 따라갑니다. 다시 한번 담장 쪽 그대로 담장을 때립니다. 3루 주자 들어왔고 1루 주자도 3루로 돌아왔습니다. 볼 연결됩니다만 1루 주자의 홈 승부까지 막을 수 없습니다. 2타점 적시타 시안이가 또 타점 2개를 추가합니다. 8대0.
지금 보시면 2회인데 투구수가 50개예요.
지금도 낮게 오는 공을 퍼올렸고요. 2루수 뒤로 어렵게 서호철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 하재훈 선수가 선두 타자로 나와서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박주홍 잘 받아 때렸어요. 왼쪽 높게 이 타구는 홈런존. 박주홍의 투런 홈런. 박주홍의 이번 호주리그 두 번째 홈런입니다. 박주홍 선수가 이번 호주리그 본인의 두 번째 홈런을 때려내면서 8대2 추격을 시작하는 질롱코리아입니다. 박찬혁 다시 한번 높게 이번에 중견수 뛰어내려옵니다. 좋은 수비를 하는 중견수 시아니. 올해 1군에서 89경기를 출장했던 서호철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삼진은 3개째 뽑아내고 있는 매튜 레이 투아웃 되기 때문에 시즌 후에 조형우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이번 호주리그 본인의 네 번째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조형우. 불펜에는 유지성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김서진도 시즌 네 번째 안타를 뽑아내면서 2사 후에 8번, 9번 타자가 출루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빠져나갔어요. 세 타자 연속 안타. 공기로 올렸어요. 공기로 올립니다. 2루자 그리고 1루자까지 충분히 진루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3루 2루가 됩니다. 김주성 2번 타자. 투수 옆을 그러나 느리게 굴러갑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빠르게 1루 연결 아웃입니다. 선두 타자가 또 안타를 치고 나갔고요. 9번 타자 헤수스 카스티요 주자 뛰었고요. 그런데 그대로 공이 바닥에 맞고 뒤로 흘렀습니다. 주자가 2루까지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강한 타구 3루간을 관통했습니다. 2루에 있던 주자. 오! 자, 여기서 2루, 공을 흘려요.
어허.
공을 흘립니다. 그러면서 3루 2루가 되는데요. 양팀 모두 본헤드 플레이가 하나씩 나오는데요.
네.
땅볼, 유격수, 김규성 1루 처리. 그 사이에 3루 주자가 홈으로 왔습니다. 땅볼 깊은데요. 백핸드 어렵게 1루까지. 그러나 송구가 빗나갔어요. 땅볼, 유격수 땅볼 2루에서 그리고 1루로 갑니다. 1루에서 원바운드 살았습니다. 이닝 끝나지 않고 투아웃 3루 1루 걸렸어요. 2루 그러나 홈으로 가요. 자, 3루 주자가 걸려 들었습니다. 런다운.
다시 3루쪽. 오! 세이프.
지금 이 런다운 플레이를 살려주는 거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3루 2루. 왼쪽 높게 멀리 타구는 담장 쪽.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립니다. 3루주자 2루주자 모두 여유있게 홈으로 올 수 있습니다. 두 점을 더 추가하는 시드니 블루삭스.
레이 선수가 확실히 경험이 많다 보니까 큰데요.
멀리 갑니다. 또 한 번 담장을 넘깁니다. 하재훈 선수가 추격의 솔로 홈런을 때려냅니다.
9개째인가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호주리그에서 9번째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하재훈입니다. 하재훈이 솔로 홈런 때려내면서 넉점째 따라붙고 있는 질롱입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중신 브라더스와도 좀 협약 관계입니다. 땅볼, 느린 땅볼. 들어오자마자 신준우가 2루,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세이프. 2루에서 시안이만 잡아냈고요. 땅볼 잡지 못했고 느린 땅볼 몸 날리지만 외야까지 빠져나갑니다. 2루에 있던 주자 홈까지 샤클리가 들어옵니다. 12대4. 볼넷 2개 실책 하나. 백동훈 아웃카운트 없이 주자 만루가 됩니다. 하지만 높게 왼쪽으로 뜨면서 오늘 경기의 승부를 갈라놓습니다. 딜런 샤클리의 이번 호주리그 두 번째 홈런 그랜드 슬램. 16대 4가 됩니다. 1회, 2회, 3회, 5회의 빅이닝을 만들고 있는 시드니입니다. 지금도 잘 받아 때립니다. 오늘 한 번 터진 방망이가 좀채로 식지 않습니다. 맥과이어도 안타를 뽑았고요. 한 번에 끊지 못하면 3루까지 갈 수 있어요. 3루까지 뛰어들었습니다. 3루타를 뽑아내는 솔로몬 맥과이어. 다시 볼넷이 나옵니다. 제이콥 유니스 유격수 땅볼 2루 그리고 1루로 갑니다. 더블 플레이. 17대 4의 스코어. 3번 송찬의로 연결되는 이번 이닝입니다. 왼쪽입니다. 떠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송찬의의 투런 홈런, 시즌 네 번째 홈런, 17번째 타점.
최현 선수는 경기와 상관없이 본인의 플레이를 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세 타석 모두 인상적인 타격, 2안타, 투런 홈런까지 뽑아냅니다. 따라붙고 있는 질롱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가 되고요. 신준우 왼쪽으로 보냅니다. 높게 가요. 멀리 갑니다. 담장 넘겼어요. 신준우의 투런 홈런. 신준우가 때려냅니다.
자, 신진우 선수가 사실은 멀리 치는 타자가 아닌데,
오, 이번 호주리그 두 번째 홈런이에요.
네.
신준우. 회에 석점을 따라붙고 있는 질롱코리아입니다.
17대 9에서 이제 7회를 맞게 됩니다.
넘어갔어요.
오른쪽이에요. 이 타구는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3런 홈런 솔로몬 맥과이어. 이번 호주 리그에서 맥과이어 본인의 첫 홈런입니다. 그리고 오늘 4안타 경기. 와, 오늘 2루타만 있으면 사이클링 히트네요.
네.
맥과이어의 석점 홈런이 나오면서 20점째 채우고 있는 시드니 블루삭스입니다. 오늘 경기는 이제 8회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도 잘 맞춘 타구 또 한 번 담장을 때립니다. 시아니의 타구. 자, 롱팩 되고 있는데요. 1루에서 또 한 점을 달아나고 있습니다. 시아니는 1루에서 아웃은 됐지만 오늘 5타점 경기를 하고 있고요.
자, 박종우 선수가 중계 플레이 잘했네요.
네, 이번엔 왼쪽 3루 주자 있어요.
네.
충분한 비거리가 될 듯합니다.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또 한 점을 달아나고 있습니다. 22대 9. 마운드는 이제 바로 마운드에 있는 오세훈 선수. 아, 지금은 까마득히 날아갑니다.
오.
투런 홈런. 제이스 보웬의 투런 홈런이 터졌습니다. 오늘 이렇게 되면 오늘 마운드에 올라왔던 투수 중에는 무실점으로 막은 투수는 한 명도 없네요.
네.
오세훈 선수가 투런 홈런 허용하면서 24대 9가 됐고요. 3루 쪽 어렵게 옆으로서 잡았고 김서진이 1루 원바운드 송구 베이스를 끝까지 지켜내는 서호철입니다. 투아웃 풀카운트. 좌중간 잘 맞춘 타구 그대로 좌중간을 갈라놓습니다. 담장까지 굴러가면서 오도네스가 2루타를 때려내는 24번째 안타가 나왔고요.
떴는데요.
포수. 자, 포수 돌아섰고요. 오!
와.
이건 주지 말아야 될 점수 같습니다.
김서진 선수는 왜 이 타구를 처리하려고 안 하죠? 처리를 하려고 해야죠. 포수를 보고 있거든요.
주지 않아야 될 점수를 또 한 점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대타 오장한 선수가 하재훈 대신에 공격 나와 있습니다. 스윙 삼진.
우위는 가지고 있네요.
네, 오늘 박종우 선수의 투런 홈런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들어왔다고 지금 콜이 났나요? 슬라이더 좀 높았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박찬영 6번 타자 잘 받아칩니다. 멀리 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팀의 15번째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6번 타자 박찬영.
자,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공격을 이어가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빗 맞으면서 높게 떴고요. 이 타구는 1루수 오도네스가 잡아내면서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 점수 25대 9로 시드니가 질롱의 연승에 제동을 걸었습니다.